자, 이제 질문 문제 저번에 질문했던 거 해줄 건데 알피엠 41번. 이거 민경이가 질문한 거 같은데 이런 거는 본인이 해야 돼요. 그냥 계산하는 거야, 계산하는 거. 계산이 네가 안 된 거야. 한 번만 해줄게. 자, 이 두 식을 뭐 해야 돼? 민경이가 얘기해봐.
더해.
민경아 봐봐. 그래서 문자를 없애야 되잖아. 이거랑 이걸 보고 문자가 하나 없어져야 된단 말이야. 이거 더하면 2a 나오고 마이너스 b 나와서 문자가 안 없어져. 민경이 이런 거 할 줄 알지 않아요? 이런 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R
그거 하는 거 똑같아. 여기서 뭐 해야 돼? 이거는 맞춰진 게 없으니까 뭐 여기다가 두 배 해서 뭐 빼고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 지금. 뭐 해야 돼? 두 식을 빼야 a가 없어진다고.
1
빼면 얘가 이렇게 지워져. 이거에서 이거 빼면 뭐야?
3B
빼는 중이야. 빨리 빼봐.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9xy 마이너스 y 제곱
아니야, 다시 빼.
마이너스 3y 제곱.
B 구하려면 3으로 뭐 해야 돼? 다
아,
나눠서 불러봐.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3xy 마이너스
그럼 B가 나온 거야 이렇게. A 구해야지. A 구하려면 어떻게 써 이거?
너
첫 번째 식 아니면 두 번째 식에 너 네가 해야 돼. 이런 건 네가 해야 돼. 그럼 A가 나와서 저거 해야 돼. 네가 해봐야 돼. 47번.
얘는 어떻게 해야 되니? 이성질을 잊지 말라니까 얘들아. A제곱이랑 B제곱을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제곱 제곱 똑같으니까 여기 이렇게 제곱 나가고 안에 거끼리 곱하면 돼. 이렇게. 얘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세제곱 세제곱 똑같지, 그지?
네.
그러면 밖에 세제곱 써주고 이 안에 있는 놈 두 개를 곱해서 여기다 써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 곱하면 뭐야, 민경아?
X 마이너스 Y.
안에 있는 놈들끼리 곱하면 뭐야? 합차잖아.
X 제곱 마이너스 Y.
자, 이제 세제곱 해봐. 세제곱 공식 외운 거 해봐.
X
앞에 거에 몇 제곱?
세제곱.
그럼 얼마야?
X 6제곱.
X에
5제곱. 네. 6제곱.
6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지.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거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너 곱셈 공식 외웠잖아. 해봐. 세제곱 해봐.
3x 6 3x.
여기가 마이너스가 오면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 동그라미 뒤에 거 세모 이렇게 봤을 때 마이너스 붙이고 이거 제곱에다가 이거 곱하는 거고, 이거 제곱이면 얼마야?
X 4제곱.
거기 마이너스하고 3 쓰고 앞에 그 다음 더하기 3 쓰고 동그라미 하나 얘 제곱, 얘는 그대로 얘는 제곱.
X 제곱 Y 4제곱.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마이너스 붙이고 맨 뒤에 거 세제곱.
Y 6제곱.
이게 답이야. 이게 다. 알겠니? 49번. 이것은 서유리도 질문한 거죠.
네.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걸 보고 여기를 눈치를 채야 돼. X 더하기 y 있지?
네.
여기 있지, 그지?
네.
이거 z 넘겨. 그럼 x 더하기 y가 뭐란 소리야?
4 빼기 Z.
이렇게 다 바꿀 거야. 얘도 어떻게 돼?
4 빼기 X.
이렇게 다 바꿀 거야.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4 빼기 Y.
이렇게 바꿔서 전개할 거야. 이 생각을 배워야 돼. 알았지? 그럼 얘는 뭐랑 똑같으냐면 뭐 이걸로 해볼까? 이거 전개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지? 일단 x 세제곱 쓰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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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해서 x제곱 붙이는 거지, 그지? 다 더하면 얼마야? 6이죠, 그죠?
6.
그래서 x제곱 붙이자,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이렇게 곱해서 곱하면 얼마야? 2죠?
네.
이렇게 곱하면 6이죠?
네.
이렇게 곱하면 3이죠, 그죠?
네.
그래서 얼마야? 하고 다 더해서 x 붙이고 마지막에는 이 숫자끼리 다 곱해서 이렇게 하는 꼴이야, 이게.
6.
잘 봐. 해봐. 맨 처음에 뭐야? 다 4, 4, 4니까 4를 세제곱 해야 되겠지, 그지? 4 세제곱은 얼마니?
64.
64야, 64. 한 다음에 똑같이 해. 그 다음 뭐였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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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해서, 그지?
네.
쟤네 다 더하면 이거죠?
네.
이거 한 다음에 뭘 곱했어?
X제곱.
여기 앞에 있는 놈의 제곱을 붙였단 말이야. 지금 x 역할하는 애가 누구야?
4.
여기다 4제곱을 곱해야 돼, 이렇게.
네.
됐니?
네.
그럼 좀 예쁘게 쓸까? 이거 16이죠?
네.
16이고 얘 좀 밖으로 나가자고, 마이너스를. 알았지?
네.
나가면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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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얘기야.
네.
됐니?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할 차례지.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XZ죠, 그죠?
네.
이렇게 곱하면 XY고 이렇게 곱하면 YZ잖아, 그지?
네.
거기다가 뭘 곱했어?
4.
4를 곱해야 돼. X, Y, Y, Z 예쁘게 쓸게, 순서대로. ZX 여기다가 4를 곱해야 돼, 그지?
네.
그 다음에 이제 끝에 거끼리 다 곱하면 뭐야? 거기 앉아, 한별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X Y Z.
이렇게 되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뭐야? 64에다가 얘 얼마라 그랬어, 문제에서?
4.
4, 얘까지 하면 얼마야?
64.
마이너스 64 되죠, 그죠?
네.
얘는 얼마라 그랬니? 5, 5, 4, 20에다가 요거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이해됐어?
그 다음에 53번. 이거 한별아, 이거 질문 문제 풀이하는 거라서 괜찮아요.
네.
지금 중간에 와도 아직 진도를 안 나가서.
예.
얘는 뭐 해야 돼? 문제 보면 뭐 하고 싶어야 돼? 너무 똑같은 애가 이렇게 여기 계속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네.
치환해야지, 치환. 치환하는 거야, 치환. 누구를? 저기 5 플러스 2a에 이거 세제곱까지 치환해. 여기도 세제곱이잖아 지금, 그지?
네.
이걸 a로 치환하고 5 마이너스 2a의 세제곱도 이거는 b로 치환해, 이렇게. 그럼 어떻게 바뀌어 저게?
A 마이너스 B의 제곱
그렇지. 빼기.
A 플러스 B의 제곱.
됐죠?
네.
이거는 그냥 뭐 다 전개해도 되고, 이게 합차가 보이면 합차로 인수분해해도 되는데 그냥 전개해. 여기서 뭐야? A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제곱이죠, 그죠?
네.
요거 전개한 거에 부호 다 바꿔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b제곱 맞나요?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지워지는 애가 요렇게랑 요렇게랑 요렇게 지워져요, 그죠?
네.
그럼 마이너스 4 ab만 남아, 맞아?
A. 네.
돌려놔. A가 뭐였어?
5 플러스 2A 세제곱.
세제곱 5 마이너스 2a의 세제곱 됐죠? 그럼 얘 또 나왔네.
네.
이거 세제곱 세제곱 똑같으면 세제곱 써주고 안에 거끼리 곱하라 그랬지? 곱하면 뭐야?
25 빼기 4A 제곱.
자, 이제 a가 얼마라고 줬잖아. a가 루트 7, 여기다 루트 7 넣어. 오케이?
7
루트 7 넣으면 7이야. 4, 7에.
28 마이너스 3
얘까지 계산하면 세제곱하면
18 27
무슨 27?
마이너스 27.
얘까지 곱하면 108. 됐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자, 일단은 한별이 왔으니까 영상 꺼도 돼.